다음날 또 그놈들 같은 자리에서 담배 피우고 있었다. 근데 이번엔 벤치에 낙서까지 해놨더라. 욕설, 자기 이름, 학교 이름까지. 그래서 그대로 사진 찍고 구청 민원센터에 신고 넣었다. 이틀 뒤 학교 선생님한테 전화가 왔다. 혹시 고 학생들 맞나요? 내가 증거 사진 보냈다고 하니까 담당 교사가 감사하다고 하더라. 알고 보니 이미 같은 민원 여러 번 들어왔는데 이번엔 증거가 확실했대. 그 후로 그 자리엔 금연 안내판이 세워졌고 고딩 셋은 사회봉사 처분 받았다더라. 다음날 지나가다 봤는데 그놈들 쓰레기 주우면서 나랑 눈 마주치더라. 난 그냥 웃으면서 한마디 했지. 이제 진짜 어른이 되는 법을 배우는 거야. 그렇게 말하며 나는 사이다 한 병을 원샷했다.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 어떻게 했을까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